여기서 이제 교란기고요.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한다. 교란기 연료가 바닥났다. 자폭 진행한다. 애들 온다. 어이 어이 어이, 로드킬 다 하고 싶은 거냐고. <laughs> 어, 하이. 오, 미친. 오, 등산 후.
어딘 거야 얘들?
아, 이거 모르겠는데?
어딨어?
맛있나? 아, 안돼 친구야. 뭐야, 씨발 나 혼자네? <laughs> 자, 여러분.
어디 있어? 중태야 어디니?
<laughs> 오, 씨. 호!
애가 안 보이네.
하! 호! 하! 호! 하!
뛰어가고 있는 거야? 아니 차 타고 있는 거야?
다 이 차 타고 있지, 씨발.
안 보여.
오, 씨발, 뒤에 쫓아와, 어떡해.
아, 저 있네. 한번 붙이니 뒤진다.
<laughs>
이거 왜 알아? 이거 대백인 거 뭔가 벽마이.
씨발, 운전 존나 잘해야 돼. <laughs>
아, 근데 그거 한 명 더 살아있어.
오, 씨발, 어떡해. 나 칼로 긁혔어. 어? 한 명 더 살아있네.
한 방에 안 죽음. 야, 나였으면 15킬 했으면은 저건덕 근처에 뿌리고 하지도 않고.
아, 지금 저건에 불을 준비하고 있어.
아, 그래?
아, 씨발, 뒤에 애들 존나 쫓아, 차 타고 쫓아와.
그거가 몇 개 남았는데.
그래서 못 멈춰, 이걸.
대충 던지고 왔다 갔다 하다가 한 번 딱 먹으면 돼. 물론 그 사이에 죽겠지만.
아, 그게 문제가 아님. 지금 차에서 못 내려. 뒤에 쫓아오고 있거든.
아, 일로 와.
아, 안 돼.
아.
아, 오지 마.
어디야?
어! 야, 잠깐만! 아니, 나 3번 누르려고 했는데. 아, 왜 그랬지? <laughs> 왜 그랬지? 아, 나 정밀공수 쓸라 그랬는데. 아, 왜 그랬지? 근데 5분 동안 운전한 것이 대박이네.
병신.
아, 어? 총소리다. 여기다. 아, 근데 진짜 아깝다.
예상대로 기가 막히는군.
이 차가 답이다, 진짜로. 와, 맛있겠네. 와우.